아,
떡볶이 사왔는데 떡볶이 먹어.
떡볶이가 뭐예요, 아줌마?
떡볶이는 떡이랑 고추장으로 요리한 음식이야.
으악, 그런 걸 어떻게 먹어요? 전 싫어요. 도야, 너 혼자 먹고 와. 난 게임하고 있을게.
어, 알겠어. 아싸.
흥.
음.
음.
아줌마, 근데 집에 스테이크 없어요? 배고픈데.
스테이크 집에 없는데? 그래, 라면 끓여줄까?
우리 엄마가 라면 먹지 말라고 그랬거든요?
왜 라면은 먹으면 안 돼, 고깅아?
라면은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고,
그리고 인공조미료까지 들어있다고. 그것도 몰라?
아, 그렇구나.
그 떡볶이? 그거라도 좀 줘봐.
자, 고깅아 먹어봐.
아, 어. 음!
고기가 왜 그래? 너무 매워?
유레카! 너무 맛있잖아! 너 나와! 떡볶이는 진짜 맛있는 음식이구나.
도야, 고깅이 진짜 특이하다. 엄마, 그래도 고깅이 엄청 부자야. 고깅이 부모님 뭐 하시는데? 고깅이 부모님이 두바이 부자래. 두바이 부자?
어머어머!
고깅이야, 금이랑 편지를 주고 갔어. 이건 금괴?